준비 한창이다. 따라라라 따라.
오늘은 어떤 씬을 찍으러 여기 왔나요?
가세요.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님 할 일 하세요. 아, 왜 이렇게 또 몰려와? 아, 심장 떨려, 심장 떨려. 아, 왜 이렇게 몰려오는 거야?
여기 사시나 봐요?
어, 여기 살면 좋겠어요. 네, 아, 진짜 시작한. 여기요, 여기는 오세기의 서재입니다. 십칠 층이었나, 여기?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뷰가 되게 좋아요, 여기. 좋네요. 성공한 부대표지만 곧 나락에 떨어질 위기에 처해 있는, 네, 네, 소송전에 걸릴 위기에 처해 있는, 네, 그런 충풍낙엽의 집이죠. 두 가지인데, 하나는 마실장님을 제가 이렇게 약간 꼬셨거든요. 그 내부 고발을 하라고. 그거에 대한 확답을 받는 전화씬을 지금 여기서 찍을 거고요. 아, 왜 이렇게 <laughs> 눈들이 많지? 아무튼 이따 저녁에는 뻔뻔해야 돼. 어떤 진실이 밝혀지는 그런 씬을 찍게 될 겁니다. 부담스럽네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예. 그냥 받고 있을까요? 나한테 전화. 에롤.
하나, 둘, 셋, 큐.
준비되셨습니까?
자, 오케이 하기 아쉽죠? 한번 다시 할게요.
준비되셨습니까?
네, 컷 오케이.
고작 강민이야? 천재시라면서 그딴 도박쟁이 새끼가 짓거리는 말을 믿어?
아니, 증거를 믿지.
그 기억도 안 나? 너 때문에 내 동생이 죽었어.
오세희가 네 동생이라고?
넌 그 끔찍한 악플로 내 동생을 죽였어. 내 동생은 자살이 아니라 네가 죽인 거야. 이 살인자야. 내 동생이 느낀 고통 너도 똑같이 겪게 해줄게. 우리 좀 나가나요?
나가야 되겠지?
어디로, 어디로 갈 거야?
<laughs> 저 뒤로.
신고할 테니까 나가. <laughs> 넘어갈까요?
백에 뒤에 갔다면 능력 좋네.
앉을까?
덕분이지, 백 대표. 너한테 화가 많이 났던데 하고 좀 여기 앉아야 될 것 같아.
그래 버릴까요?
계속 서서 하기가. 어.
내가 서든 네가 앉든 중에
덕분이지. 내가 앉아버릴게.
음.
잠깐만, 이거 아닌데?
강민한테 물었잖아.
고작 강민이? 아니, 천재시라면서 그딴 도박쟁이 새끼가 짓거린 말을 믿어?
아니.
너 같은 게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게 말이 돼?
뭔 소리야?
네가 죽였잖아. 오세희.
오세희가 네 동생이라고?
이거 어디 놓 던질까요? 그냥 그냥 두고 놓을까요 그냥?
그렇죠. 거기 나, 너, 너, 어, 나도 바꿨지.
그 튼다. 트는 게 괴롭다. 괴로워서 일어날까? 내 동생이 겪은 고통 너도 똑같이 겪게 해줄게. 문 닫고 나가.
봤어, 확인해. 비번 안 바꿨나?
가택 침입은 죄인 건 몰라?
베개도 갔다며. 능력 좋네.
덕분이지. 백 대표.
예, 오케이. 하나, 둘, 셋, 큐.
너한테 화가 아주 많이 났던데?
네가 받은 투서가 뭐야? 강민한테 물었잖아.
고작 강민이야. 천재지라면서. 어? 그딴 도박쟁이 새끼가 짓거린 말을 믿어?
아니, 난 증거를 믿지. 그날 밤 네가 한 짓.
살인자 새끼.
뭐?
너 같은 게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게 말이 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가 죽였잖아. 오세희.
오세희라고?
왜? 그 기억도 안 나? 너 때문에 내 동생이 죽었어.
오세희가 오세희가 네 동생이라고.
넌 그 끔찍한 악플로 내 동생을 죽였어. 내 동생은 자살한 게 아니라 네가 죽인 거야, 이 살인자야. 내 동생이 겪은 고통 너도 똑같이 겪게 해줄게.
자, 하나, 둘, 셋, 큐.
안녕하세요, 하준입니다. 오색입니다. 여섯 개 넘는 것 같아요. 후반부 안경인데 후반부 안경 한 번 더 바꿔서 합쳐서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캐릭터에 맞는 안경들 또, 아, 이 감사함을 저희 스타일리스트 팀에게 바칩니다. 아주 안경 픽업하느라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어, 썼던 것들은 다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요. 이 안경도 좀 특이한 색깔인데 이것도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초반에 그 약간 브라운, 투명한 브라운도 괜찮았고, 그, 어, 다 거의 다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힘들겠죠. 뭔가 계속 힘들지만 뭔가 나를 스스로 계속 다잡으려고 했던 것 같고요. 왜냐면 내가 친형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어떤 보복을 설계하면서도 계속 물음표가 있었을 것 같아요. 오늘 찍었던 씬들도 어떻게 보면 저 또한 뭔가 던져보면서 이 사람의 반응이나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어, 뭐 확답 같은 거를 받고 싶었고, 아, 넌 그런 놈이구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느꼈을 것 같고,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괴로운 시간이지 않았을까요? 어쨌거나 세기도 고진이를 굉장히 사랑하는 친형제와 다름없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알고 봤더니 내 동생을 이렇게 했던 딜레마가 많이 있었겠죠. 일단 제가 초반에 반응을 봤는데 어? 눈치채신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그런 반응들 하나하나가 되게 감사하고 재미가 있어서 그런 보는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마냥 살갑고 젠틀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갈수록 어떻게 하면 더 얄밉게 할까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 <laughs> 얄밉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귀엽게 봐주신 것도 감사하고 뭐 다 감사드립니다. 뭐 봐주시는 관심 하나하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지금 마지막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마지막까지 관심 놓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 어떤 하트가 있을까? 하트 말고 뭔가 something 뭔가 다른 게 필요하지 않나? 곰돌이가 뭐야? 곰돌이 어떻게 해? 이게, 이게 곰돌이? 출근하고 올게 이런 거잖아. <laughs>